안녕하세요. 집플랫입니다. 이번 영상은 인천시 마전동 신축빌라에 나왔는데요. 바로 인프라 보시고 빠르게 실내 소개시켜 드릴게요. 전실의 크기는 넉넉합니다. 양옆으로 신발장이 있어서 신발은 충분히 보관하실 수 있고 아래쪽에 띄움 시공되어 있습니다. 가운데 선반에는 차키나 향수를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과 전체소등 스위치가 설치되어 있습니다. 거실의 크기는 사천으로 넉넉합니다. 천창도 크게 되어 있어 탁 트인 시야는 개방감과 채광에도 좋은데요. 바닥은 강마루, 벽면은 실크벽지와 타일로 마감했습니다. 양쪽 아트일 공간이 넉넉하기 때문에 사 인에서 육 인용 소파를 놓아도 충분한 공간이고요. 맞은편에는 티비를 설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천장은 매립등으로 깔끔하게 마감을 했고 시스템 에어컨이 무상으로 제공됩니다. 식탁 등이 있는 여기를 식탁 자리로 쓰시면 되는데요. 지금은 사 인용 식탁을 배치해놨지만 위치를 바꾼다면 육 인용까지도 배치가 가능합니다. 안쪽 주방에는 삼 구 하이브리드 쿡탑이 설치되어 있고 매립형 후드도 마련되어 있습니다. 상부장과 하부장의 넉넉한 수납 공간으로 수납은 충분히 하실 수 있고 전자레인지 자리와 조리대 공간도 확보되어 있습니다. 싱크볼 위로는 환기창이 마련되어 있어 쾌적하게 요리를 하실 수 있고 냉장고 자리도 마련되어 있습니다. 주방 옆으로는 넉넉하게 다용도실도 준비되어 있는데요. 보일러 설치되어 있고 수전이 연결되어 있어서 세탁기와 건조기 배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창도 크게 되어 있어서 환기에도 좋고 천장에는 빨래 건조대가 옵션으로 제공됩니다. 일 번 방입니다. 일 번 방의 크기는 삼천에 이천칠백으로 자녀가 쓰신다면 침대와 책상, 붙박이장까지 충분히 배치하실 수 있습니다. 시스템 에어컨과 온도조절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. 메인 욕실의 크기도 넉넉하게 확보되어 있는데요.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 충분하고 해바라기 수전과 샤워기, 세면대와 양변기, 거울 수납장이 기본 구성으로 잘 갖춰져 있습니다. 이 번 방입니다. 이 번 방의 크기는 삼천에 이천오백으로 이 방도 성인 자녀분이 쓰기에는 충분한 공간이고 온도조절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.
삼 번 방 안방입니다. 침실과 드레스룸, 욕실로 구분되어 있는데요. 크기는 사천오백에 삼천으로 큰 침대를 놓아도 충분한 공간이고 남는 공간은 자유롭게 가구 배치를 하실 수 있습니다. 창도 크게 되어 있어서 채광과 환기에도 좋고 시스템 에어컨과 온도 조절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. 드레스룸의 크기는 무난한데요. 시스템 행거가 설치되어 있어 자유롭게 옷 보관하실 수 있고 부족하다면 안방의 여유 공간에 붙박이장을 설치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안방 욕실의 크기는 무난합니다. 일 인 샤워는 충분히 하실 수 있고 기본 구성으로 샤워기와 세면대, 양변기가 잘 갖춰져 있습니다. 이렇게 실내는 다 소개시켜드렸고 아래로 내려가서 주차장 안내해드릴게요.